야경이 좋으니까, 그죠?
그러네.
오, <laughs> 진짜 멋있다. 와,
이거 우리나라 노래잖아.
우리나라 노래 아니에요? 오. <laughs>
아이유는 옛날 노래야.
아, 그러네. 우리 탁 박사님은 이렇게 단체 관광객들 뒤따라가니까 그 중에 일부 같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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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부인 할머니.
어, 여기 진짜 관광객이 많네요. 지금까지 우리가 본 사원은 이절하네.
어, 저기.
스케일이. 와. 자, 일단 안에 들어가서, 와, 이 규모 봐요. 와, 진짜 이 행렬들 보세요. 진짜 사람 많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다녔던 사원은 입장료를 안 냈잖아요. 근데 여기는 입장료를 내라고. 오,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쪽으로 바로 건너면 될 것 같아.
사람이 진짜 많은 거다.
그러니까 이제 일부러 이렇게,
어. 이게 진짜 인산인해네, 말 그대로. 어.
이렇게 돌아가서.
야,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음, 진짜 멋지다.
어. 근데 우리가 아직 들어온 게 아니야, 정식으로. 이만한데, 어? 이렇게 규모가 넓은데. 와. 어? 이렇게 규모가 넓은데 아직 우린 입구에도 못 간 거야. 아, 드디어 티켓 샀어요. 이게 오십 바트가 아니구나.
오백 바트였어.
오백 바트구나.
아, 좀 비싼 거지.
어, 근데 티켓도 럭셔리하긴 하다.
비싼 거지.
<laughs> 약간 기대는 되네요, 그죠?
많이 되는데.
어, 어렸을 때 그 자연농원 가는 느낌 아니야?
꿈과 사랑이 있는 곳 자연농원.
참, 우리 오래됐다. 자연농원이 뭐야? <laughs> 에버랜드.
거기 가는 경전철도 있는데.
<laughs> 자, 드디어 들어왔네요. <laughs> 오.
이거 뭐야?
<laughs> 자, 어, 와, 이거 보세요. 자, 어, 끝이 안 보여. 와, 이 장식 보세요. 보물로 만든 건축물 같아. 이게 라마 일 세대 때 지은 거라니까. 십육, 십칠 세기에. 아, 어마어마하다. 아. <laughs> 어휴, 덥다.
그러니까
어, 막 땀이 뚝뚝 떨어져요. <laughs>
이걸 저 알뜰히 다 이렇게 장식을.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정말.
그리고 건물도 엄청 높아.
예, 어마어마한 거죠. 진짜. 아, 그러니까 좀 전에 우리가 그 그랜드 팰리스, 그러니까 왕궁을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드디어 우리가 보, 보고 싶었던 왓포사원에 오게 된 거야. 여기가 이제 왓포사원이고, 여기 이거 봐요, 이거. 와, 이 규모 봐요. 야, 형님, 이태리 가보셨다 그랬잖아요.
응,
근데 진짜 이거 이태리 가도 우리 그 두오모 성당 막 그런 거 보고 막 규모에 놀랍잖아.
응, 응, 놀라고. 응.
근데 견줘봤을 때 그거 못지 않지 않아요, 이 정도면?
난 이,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지.
아, 그 정도예요, 건축 양식이? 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지, 이 정도면.
더 나은.
야경이 좋으니까, 그죠?
그러네.
오, <laughs> 진짜 멋있다. 와, 태국의 명소 아시아틱이라는 데로 왔어요. 네, 아, <laughs> 진짜 화려한데요.
아, 놀이동산 분위기인데.
네. 자, 우리가 오늘 여기서 이제 태국 정통 음식을 먹을 건데, 일단 여기 아주 유명한 야시장이래요. 예, 그러니까 여기 좀 구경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태국의 유명한 관광은 다, <laughs> 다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어.
요소, 요소.
요소 요소 이 짧은 시간을 알차게 쓰고 있어요, 지금. 오, 저 식당 봐요. 와, 이거.
규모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기 있다.
어, 이게 여기의 상징이래. 오우, 멋있다.
스카이라고 돼 있나? 스카이?
어?
스카이라고 써 있어.
어, 어.
스카이.
며칠 동안 와서 우리가 와와 소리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많이 하는 것 같아, 이번에. 대만에서 별로 없고.
어, 진짜 국, 국제적인 관광도시가 확실하네요. 그죠?
아, 이런 게 관광도시구나.
어. 예, 예, 맞아. 자, 저녁을 먹으러 한번 가보죠. 네.
여자는 조금 여자 같은데, 요런데 막 숟가락 가려가지고
어. 자, 그래도 오늘이 마지막 저녁이니까, 어, 뭐랄까, 태국에서 그래도 좀 고급, 에, 제대로 된 태국 음식을 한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조금은, 어, 럭셔리한 집으로 왔어요.
제대로 된,
예. 오길 잘했는데요.
어, 아주 좋아.
어, 태국의 야경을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오늘도 변함없이 또, 예, 그 창 맥주를 시켰어요.
아, 오늘도 변하고. 이게 창.
네.
아, 아까 우리가 그, 봤잖아. 거기 창이라고 써 있- 해줘야지.
어, 그러니까. 어우, 맛있다.
여기서 먹는 맥주가 제일 시원하다.
<laughs>
พาพายาสลัดค่ะส้มต
솜땀.
ำยะ
예.
ต้มยำกุ้ง ยะ
똠양꿍. 이거는? What is it? 어?
เนื้อย่าง เนื้อย่างเนื้อ เนื้อเนื้อ
라이야? 라야. 르아. 아, 르아야.
เนื้อย่าง
<laughs> 어, 그거다.
유람선이 지나가네.
저 유람선이다, 유람선.
이거 우리나라 노래잖아.
우리나라 노래 아니에요? 오. <laughs> 그러니까 우리 관광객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그 기분 좋다. 우리나라 노래 나오니까. 어? 어, 그렇다.
그렇다니까.
덜 시큼하다.
음.
어.
어, 생선 튀긴 거.
어. 농어 튀김이야, 농어.
농어튀김.
어.
비싼 고기네.
어.
음, 이거 한류인가?
어, 그러네요. 한국 관광객이 참 많은가 보다.
그러니까, 아이유 노래가 나오는 거.
어. 어, 좋다.
근데 아이유는 옛날 노래야.
아, 그러네. 근데 좀 자랑스럽죠.
어.
저렇게, 어, 우리 노래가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게.
그래서, 미국, 미국 사람들이 다른 데 가서 자기네 팝송 듣는 거고.
국제적인 관광도시에서. 그러니까. 맛있어요, 이것도?
어, 맛있어. 여기 소스.
음, 맛있다.
아, 이제 <laughs> 에, 마지막에 끝났네요.
마지막 시작까지 마치고 아주 흡족한 식사예요.
어, 어, 정말 우리 이틀 알차게 썼네요, 진짜. 어, 아우, 좋아.
아주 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야. 이제 아쉽지만, 아니, 우리는 사실 이번 그 비디오 촬영, 아, 비디오래. 이번 촬영의 컨셉은 어, 태국 가이드야. 어, 그런데요.
태국 가이드?
어, 어, 태국에서 시간 아껴 쓰기.
그러네.
어, 가볼 때만 가보는 거.
그리고 골라서 보기 딱.
어, 딱 좋네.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